응. 무. 옳지. 잘했어. 응, 박수. 가지도 올려줘. 옳지. 현아, 얘는 당근 어딨어? 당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당근 찾아오세요. 당근. 얘. 이거 똑같은 거 찾아줘, 엄마. 응. 당근. 파프리카는? 파프리카. 우와. 오이. 엄마 오이 갖고 싶어요. 응. 오이 어딨지? 그건 호박이잖아. 얘는 어디 가고? 엄마는 얘 찾았는데. 오케이. 걔 어딨어? <laughs> 다 맞췄다. 우와. 또 해? <laughs>